에이, 최적화 문제가 심해봤자 이게 얼마나 심하겠어? 어? 다들 그냥 게임도 안 해보고 가격 비싸다고 분탕 치는 거 아니야? 이야, 이 뭐 커스터마이징부터 갓겜 냄새 아주 그냥 솔솔 나는구만 이거. 어? 자, 들어가자! 자, 안녕하세요. 느껴봐복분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들 알고 있는 최적화 문제 말고 게임을 하면서 느낀 문제 몇 가지를 말해볼까 합니다. 아, 그 전에 먼저 플레이하면서 나름 감동받았던 순간이 있어서 요것부터 먼저 말해볼게요. 제일 먼저 말하고 싶은 건 역시 몬스터헌터의 캡콤답게 전투 중 대형 몹들이 정말 실감나게 움직인다는 사실이었어요. 특히 이 못생긴 고릴라처럼 생긴 놈이 지형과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벽에 한 손으로 딱 매달릴 때 아니 마 이 새끼들 마 이런 디테일이 있었어? 라고 감동을 좀 했습니다. 근데 조금 쎄한 건 열 시간 동안 맵을 저만큼이나 밝히면서 돌아다녔는데 어째서 보이는 게 못생긴 고릴라, 사이클롭스, 미친 황소맨, 그리핀밖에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행하다 보면은 아무튼 뭐가 더 나오겠죠? 구만 원짜리 게임인데 설마 네 종류가 끝은 아닐 겁니다. 자, 아무튼 필드를 돌아다니다 보면 허구한 날 튀어나오는 요 lizardman이랑 싸우다가 알게 된 사실도 저를 약간 감동시켰어요. 요 lizardman의 토실토실한 꼬리 쪽을 때리니까 어우 야 이게 웬걸, 꼬리가 떨어지면서 데미지가 크게 박히는 걸 보고 야 부위파괴가 있긴 하구나 캡콤 요놈들, 부파가 있다는 사실을 도대체 왜 튜토리얼에서 알려주지 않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부파가 있다는 게 좀 감동이었고요. 야 임마, 그거는 구만 원짜리 게임이니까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리고 남의 폰을 데리고 다니다가 해고할 때 선물을 쥐어서 보내만 봤지 내 폰을 남이 쓴다는 사실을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처음 이계로 여행 갔다 왔다고 보고받았을 때도 아주 살짝의 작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딸, 언제 이리 훌쩍 커서 여행도 하고 일따봉도 받고 왔니? 아빠는 네가 참 대견스럽구나. 솔직히 메인폰 커스터마이징 할 때 너무 귀찮아가지고 대충 하는 바람에 야 이거 뭐 너무 못생겨가지고 저걸 누가 고용할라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따봉 받고 돌아와가지고 감동이 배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칭찬할 거리는 직업 시스템인데 직업 변경을 꽤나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근데 요거는 조금 이따 말할 거지만 필드에서 포탈 타고 마을로 이동하는데 너무 많은 품이 들어서 마을을 꼭 들려야 직업 변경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조금 불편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세이브 슬롯 한 개만 주고 지 혼자 계속 저장돼가지고 굉장히 언짢았는데 직업 스킬 레벨을 올리는 노가다만 참을 수 있으면 여러 직업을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일단 파이터로 초반에 조금 맛을 보다가 뭔가 조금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바로 워리어로 전직을 했는데 답답한 것보단 밋밋한 게 나은 것 같아서 다시 파이터로 돌아갈까 고민을 좀 하다가 꾹 참고 직업 레벨 오 정도까지 올렸는데 답답한 게 살짝 덜 답답해지고 뭔가 공격이 이전보다 파워풀해진 것 말고는 그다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건 뭐 만렙을 찍고 직업군마다 쓸 수 있는 전설 스킬을 얻은 다음에야 제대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무슨 퀘스트를 받아야 워리어 전설 스킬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야기의 흐름대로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스포일러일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Nuclear launch detected.
나는 워리어인데 이 도적놈들이 나를 마음에 든다고 자꾸 도적 전용 전설 스킬을 퍼주고 이래가지고 십 퍼센트 직업 변경을 할까 중간에 살짝 흔들렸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어, 이 게임의 장점, 흑인 아저씨의 목소리가 죽여줍니다.
The Queen Regent will be forced to deny any connection. Furthermore.
자, 이제 뭐 칭찬은 어느 정도 한 것 같으니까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볼게요. 그래픽이 찰흙 같은 문제는 어차피 그래픽카드 문제 때문에 프레임이 후두둑 끊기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옵션을 상업으로 조절하니까 꽤나 볼만해져서 요거는 넘어가면 되겠고요. 에, 근데 가격이 제일 문제가 아닌가요? 이거 뭐 삼만 원이면 적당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첫 번째는 바로 포털 시스템을 이용하는 게 상당히 까다롭다는 겁니다. 발더스 게이트에도 있고 디아블로에도 있고 아무튼 애지간한 게임에서는 유저들의 편의를 위해서 당연히 넣어놓는 이 포털 시스템이 우리 드래곤즈 도그마 투에서는 포털 한번 타려고 하면 먼저 요 보라돌이 자수정을 찾은 다음에 파란색 조약돌같이 생긴 찰나의 비석이라는 템을 써야 됩니다. 아, 물론 보라돌이 자수정을 꼭 찾아야 하는 건 아니고 보라돌이 대신 waypoint 역할을 해주는 귀로의 초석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게임 아홉 시간 하는 동안 구경도 한번 못 해봤는데 디엘씨로 사천 원에 팔고 있길래 놀라서 결제를 바로 할 뻔했습니다. 돈콤의 상술은 정말로 놀랍네요. 아무튼 포탈 한번 탈 때마다 한 개씩 써야 되는 찰나의 비석도 던전을 돌아다니면서 얻거나 도구상점에서 만 골드에 구매해야 돼서 초보자 입장에서는 초반에 구하는 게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뭐 근데 그러면 드래곤즈 도그마 투를 만든 이치노 히데아키 감독이 의도한 것처럼 여행과 탐험을 즐기면서 걸어다니면 되지 않냐 하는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 아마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하여튼 잘 들으세요. 네, 맞습니다. 뭐 걸어다니면 되는데 이 지랄 맞은 스태미나랑 무게 시스템이 플레이어들의 꼭지를 콱 돌려버립니다. 아, 하나 더요. 무슨 포켓몬도 아니고 자꾸 이동 중에 잡몹들이 튀어나와가지고 처리하고 가야 되는 것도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화딱지가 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아, 또 그리고 이동 중에 몹도 잡고 탐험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벤토리의 짐이 늘어나면서 무게가 라이트 미디움을 거쳐가지고 헤비가 되는데, 헤비가 되면 이제 내 캐릭터가 조금만 달려도 담배 하루에 오천 갑 피는 사람 마냥 숨을 헐떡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짐을 폰한테 나눠주려고 해도 이게 사실 폰한테 짐 넣는 것도 상당히 번거롭게 돼 있고 폰도 조선 짐꾼이 아니라 가지고 많이 들질 못해가지고 장거리 이동 시에 참 곤혹스럽습니다. 사실 템을 땅바닥에 버리면 다 해결되는 문제인데 저는 약간 저장 강박이 있어서 템을 땅에 버리느니 그냥 답답한 속도로 이동한다는 주의라 차마 템을 버리진 못했습니다. 아, 근데 길 가다가 어슬렁거리는 폰을 만나면 갈아 끼울 폰에다가 잡템을 다 쳐박고 해고하면 창고로 자동으로 템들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저처럼 답답한 이동 속도에 머리 뜨끈해지지 마시고 한번 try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퀘스트입니다. 게임의 엔딩까지 가면서 플레이어는 여러가지 퀘스트를 수행하게 되는데 이 게임 퀘스트의 특징이 뭐 어디 어디 가가지고 몬스터를 토벌하고 돌아와서 다시 보고해줘, 뭐 어딜 가가지고 이 편지를 좀 전해주고 상대방 반응을 보고 다시 돌아와서 보고해줘, 뭐 이런 식이라서 플레이어는 강제로 그냥 강한 친구 육군 입대한 것 마냥 천리행군을 해야 됩니다. 아니 이게 사실 포털 타는 것만 편했어도 퀘스트가 문제가 될 게 아닌데 포털 타는 걸 아주 먹같이 만들어 놓고 천리행군이 필수인 퀘스트들을 쑤셔박아 놓으니까 이게 둘이 그냥 아주 환상의 콜라보로 플레이어들의 속을 고구마 한 번에 다섯 개 먹고 건빵 한 봉지 털어넣는 것 마냥 답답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대단합니다. 이건 진짜 뭐 해보셔야 알 수 있는 부분인데 혹여나 커스터마이징 하다가 환불 시간을 넘겼다면 제 이야기에 공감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요약하자면 이 게임은
구만 원치 값어치는 절대로 못합니다.
전투는 나름 쏠쏠하니 재밌지만 뭔가 똑같은 몹을 계속 잡는 행동을 반복해야 되고 보스급 대형 몹들도 종류가 다양하지 않은 것 같다. 근데 직업은 이 직업 저 직업 찍먹해보는 맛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엔딩까지 보려면 특히 국민 세팅 피씨에서는 두두둑 끊기는 프레임을 버티면서 천리 행군을 강제로 해야 된다. 이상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 직업을 좀 체험해보고 직업 후기로 돌아올 수 있으면 돌아오겠습니다. 안녕!